고개를 들어 하늘을 바라봐. 너의 두 눈에 비친 고개를 돌려 내 눈을 바라봐. 너의 두 눈에 비친 것이 뭐든 너에게 건네는 한마디 있잖아. 우리 돌아가지 말고 숨기지 말자. 불안한 마음에 겁이 나니.
자, 꽃과 벌이 정말 보라보라한 개미취 위를 날아다니는 이곳은 개미취 군락이 있는 문경의 봉천사입니다. 오늘 저희가 라이딩하러 여기 문경 쪽으로 왔는데요. 저희 출발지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에 이런 예쁜 포토 스팟이 있다라는 사실을 듣고 부랴부랴 여기를 먼저 들렀습니다. 지금 이쪽 면에 군락이 조성이 돼 있지만 여기 산 전체를 둘러보시면 저 아래쪽으로도 군락들이 여러 개가 있어서 사진 찍으실 수 있는 포인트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원래 이곳은 라이딩 코스랑 연계해서 오고 싶었거든요. 저희가 오늘 잡은 코스에 출발지에서 여기가 약 한 5, 6km 정도밖에 차이가 나지 않아서 오면서 보니까 약간의 오르막이 있긴 하지만 라이딩하기에도 괜찮은 코스였는데 <laughs> 약간 그 코스의 모양상 좋지 않아서 고민을 하다가 출발 전에 잠깐 들렀는데요. 와서 보니 자전거 사이클 출입 금지라고 써 있더군요. <laughs> 그렇게 콕 집어서 사이클로 오시기에는 좀 힘들다는 판단이고요. 그런데 이 개미취 이 꽃 축제를 지금 봉천사에서도 처음으로 개최를 한 것 같아요. 1회 축제라고 써 있더라고요. 이 근처 <laughs> 라이딩 계획 있으시면 한번 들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보라색 좋아하시는 분들 강추입니다. 아미분들 강추입니다. <laughs>
밤하늘 수놓은 별이 내 사랑이야. 그 중에 가장 빛나는 우린 마치 우유.
안녕하세요. 자덕부부입니다. 저희는 지금 문경, 거기서도 산양면에 나와 있습니다. 자, 어디냐? <laughs> 문경 산양의 구곡 종합 안내도라고 이렇게 딱 돼 있는데요. 지금 저희의 현재 위치입니다. 저희는 산양면 행정복지센터에 주차를 하고 바로 여기 뒤에 보이는 산양정행소에서 출발을 할 건데요. 산양정행소, 뭔가 약간 낯선 이름이시죠? 정행이라는 의미는 여행이라는 의미라고 해요. 그런데 이 산양정행소 건물은 예전 1944년에 지어진 양조장 건물을 replace 사업을 통해서 지역 경제를 활성화시키기 위해 젊은 청년들이 의기투합해서 만든 카페입니다. 이 산양면에 오시면 이렇게 산양정행소도 눈에 들어오지만 산양정행소 바로 앞에 여기 조합 사택, 이거는 45년에 지었다고 나왔잖아요. 저 뒤에 그 양조장 건물은 44년에 지어져 있는데요. 지금 현재는 산양 카페로 <laughs> 운영하고 있다고 하는데, 여기도 보시면 볕드는 산이라고 되어 있죠. 대한민국 근대문화유산. 이 적산가옥 자체를 활용해서 스튜디오 카페 식으로 활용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요런 것들도 있지만 이 근처에 굉장히 볼만한 볼거리들이 굉장히 많이 산재하고 있어서 저희는 여기를 출발을 해서 드라마 속에 나왔던 정말 멋진 경치 자랑하는 몇 군데를 돌아서 우리나라에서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마지막 주막, 삼강주막, 화룡포 이렇게 다 둘러보고 다시 여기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오늘 코스는 정말 따스한 가을 햇살 아래 힐링하는 코스고요. 조심히 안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함께 가보실까요? 고고고!
Leave my thoughts on the table. Set my keys by the door. All these fortune and fable, I don't think they need us no more. In my head like a blitzkrieg, on my heart like a war. Coming back for your heart now. 'Cause this one ain't mine.
여기는 주암정이라고 주암 최익하 선생을 기리기 위해 만들어진 정자라고 하는데, 근데 지금 코로나 때문인지 문이 잠겨 있어서 안으로 못 들어가는데, 지금 여기 배 모양 바위 앞쪽에 연못 한 가운데 이 또 큰 바위가 있는데, 이 정자에서 여기를 넘어갈 수 있는 납작 바위가 이렇게 딱 깔리는데 저게 승선교? 그래서 저 바위를 밟고 이 바위로 올라가 앉아서 이 연못을 감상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 조선시대 설마 여기 앉아가지고 술 드셨을까?
우리가 살짝 늦여름에 와서 연꽃이 지고 없는데, 여기가 이제 능소화 필 때 오면 여기에 이 들어가는 입구에 능소화 담장 가득 능소화가 가득 피어 있고 여기에 연꽃이 가득 피어 있어서 정말 최고의 경치를 자랑한다고 하더라고. 살짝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왠지 여기 정자에 앉아서 공부하다가 여기 승선교 건너서 여기 바위에 앉아서 탁주 한 사발하고 <laughs> 잘못 건너다가 빠지는 거 아니야? 우와, 여기서 보니까 더 멋지다. 짠! 뒤에 저기 보이는 정자, 저기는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바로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에 나왔던 그 여자 주인공 애기씨 고애신의 별당으로 사용됐던 바로 그 촬영 장소입니다.
드라마상에서는 여기에 가을빛 물든 경치를 배경으로 애기씨와 유모의 모습이 굉장히 아름답게 그려졌던 그 장소이기도 한데요. 자, 여기 초간정은 조선시대 때 우리나라 최초의 백과사전을 저술하신 초간 권문해 선생님께서 지으셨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백과사전. 저는 임원경제지인 줄 알았더니 아니었습니다. 인터넷에 찾아보니 이름도 어렵습니다. 대동운구군옥 20권짜리. 이걸 조선 중기에 <laughs> 만드셨다고 합니다. 이걸 조선 중기에 저술하셨다고 하네요. 이야, 짱 멋있다. 아무튼 이 초간정은 약간 우여곡절이 있는데요. 지으시고 나서 임란 때 불타서 다시 지으셨는데 병자호란 때 다시 불에 타서 후손들이 다시 지으셨다고 합니다. 그 후에도 손상이 되어 가지고 계속 복구를 해서 지금의 이 모습을 가지게 되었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앞에 그 개울이 월류마을 앞쪽으로 굽이쳐 흐르는 이 개울, 이 옆에 암반 위에 저렇게 정말 어떻게 저렇게 지었을까 싶을 정도로 암반 위에 돌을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아서 예쁘게 딱 지어진 이런 한국적인 미라고 해야 되나요? 이런 거는 참 어디 가서 보기 힘든 것 같아요.
On this road that you wander, burning like some bottle rocket. Let me fight for your honor, raise a wall for your truth, and build it up like a fortress. Wave the flag when I come home to you.
저 앞에 보이는 게 회룡포이고요. 회룡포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눈앞에 보이는 저 뿅뿅다리를 건너야 됩니다. 이름이 참 재밌고 귀엽죠? 뿅뿅다리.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리에 이렇게 동그란 구멍들이 나 있거든요. 저기 이제 물이 차오르는 모양이 퐁퐁 오른다고 해서 제일 처음에 퐁퐁다리라고 불렀던 게 이제는 뿅뿅다리라고. 한국의 아름다운 하천 백선, 육지 속에서 회룡포. 이곳은 회룡포입니다. 저쪽에 좀 전에 건너 뿅뿅다리가 보이시죠? 자, 이곳 회룡포는 태백산 줄기 경북 봉화에서 시작한 물줄기가 120km를 쭉 흘러서 여기 회룡포를 이렇게 휘감고 지나가는 그런 형상입니다. 그래서 바로 육지 속의 섬이라는 명칭이 붙었는데요. 이 흐르는 내성천의 물줄기가 자연스레 모래톱을 이렇게 형성하면서 한 폭의 그림 같은 그런 모습을 띠고 있는 바로 그런 곳입니다. 이곳의 물줄기는 쭉 흘러서 바로 이 다음 코스인 삼강주막 쪽으로 향하는데요. 자, 그럼 이 다음 코스 삼강주막으로 한번 향해 볼까요? 아, 따가. 아, 따가. 아, 따가. 삼강주막, 보부상, 나귀. 이쪽 길로 한번 가보죠.
길이 너무 예쁜데? 그러니까 여기는 세 개의 물이 합쳐진다고 해서 삼강이라고 하는데, 서울에서 자주 라이딩하러 가는 장소인 그 두물머리는 두 개의 물, 북한강과 남한강이 만나는 그 지역이라 두물머리. 여기는 세 개의 강줄기가 만나는 곳이라 삼강 나루터인데, 예전부터 여기가 그 여러 가지 물류 물자를 수송하기 위해서는 자연스레 여기에 이제 나루터가 생길 수밖에 없었고, 지금 이 다리가 생기기 전까지는 무조건 배를 이용해서 뭐 인력, 뭐 인적 자원이라던가 아니면 일반 그 물적 자원이라던가 여러 가지 물류를 총괄할 수 있는 물류 시스템이 여기에 갖춰져 있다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주막이 생기게 됐고, 보부상들이 모이게 되면서 숙박시설과 이런 것들이 여기에 자연스레 생겨났다고 합니다. 마지막 주모였던 유옥연 할머님이 2006년 돌아가신 다음에 그 다음에 복원을 해서 지금 현재 이런 모습으로 개방되어 있는데요. 주방으로 들어가 보면 할머니께서 직접 사용하시던 외상 장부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곳은 딱 봐도 느낌이 오시죠? 화장실입니다. 옛날 화장실. 자, 들돌의 유래. 들돌은 일반적으로 농촌의 청년이 장성하였다. 장성하여 농부로서 인정받는 의례에서 생겼다. 나루터와 주막을 중심으로 많은 물류의 이동에 따라 인력이 필요하게 되었으며, 이 돌을 들 수 있는 정도에 따라 품값을 책정하는 도구로 사용하였다고 전해진다. 쉽게 얘기해서 몸값 측정 도구. 자, 우와 씨. 아, 이건 오씨.
I can't leave it unsaid now with you right in front of me. Will you wait by yourself? 'Cause I want you and nobody else. And you beat like a drum from a song that I've known all along. We will take the islands, just pulling apart the waves as I fall into your arms. I'm just pulling up roses as daylight approaches, just hoping to be what you want.
자, 이곳은 토끼와 자라가 반겨주는 용궁역입니다. <laughs> 용궁역 근처에는 용도 살고 있어요.
Wow.
자, 이곳은 그 무배치 간이역이라고 해서 역무원이 없는 간이역인데요. 여기 용궁역은 지금 현재 테마공원 조성 중이라고 앞에 써 있더라고요. 내년쯤이면 테마공원이 완공돼서 용궁 느낌과 자라와 토끼 이야기가 여기에 이제 여러 가지 테마로 풀어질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는 자라 카페와 토끼 간빵을 파는 빵집이 위치하고 있고요. 저희는 <laughs> 토끼 간빵 2개를 샀습니다. 먹어보진 않았는데요. 그냥 기념품으로 <laughs> 샀습니다. 어차피 여기에서 저희 출발지가 가까워서 들고 갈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여기 용궁역 바로 앞쪽이 순대 맛집 거리가 조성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순대, 막창 순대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순대 혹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앞쪽에서 순대 국밥 또는 순대 수육 이런 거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희는 순대를 먹고 싶지만 토끼 간빵으로 대체하겠습니다. <laughs> 자, 이제 오늘 하루 라이딩이 뉘엿뉘엿 저물어가는 해와 함께 마무리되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출발지였던 산양면 행정복지센터 바로 옆 동네입니다. <laughs> 로 조심히 복귀해서 오늘 라이딩 마무리할까 합니다. 조금 늦지막히 시작한 라이딩이었지만 오늘은 전체적으로 정말 힐링 투어하는 느낌으로 구석구석 예쁜 모습들, 아름다운 경치 눈에 가득 담고 달릴 수 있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차들이 그렇게 많이 다니지 않아서 라이딩하기에도 굉장히 마음이 편했고, 가을이라는 걸 느끼게 해주는 감들, 그리고 바닥에 떨어져 있는 밤송이들, 그리고 익어가는 이 벼 이삭들, 전체적인 분위기가 아, 이제 가을이다 를 제대로 느끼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제 완연한 가을이 곧 돌아올 텐데요. 그때 되면은 울긋불긋 단풍 안고 또 멋진 라이딩 계획해 봐야겠습니다. 자, 오늘 라이딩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모두 알라하세요.
우리 돌아가지 말고 숨기지 말자. 불안한 마음에 겁이 나니 밤하늘 수놓은 별이 내 사랑이야. 그 중에 가장 빛나는 우린 마치 우우우우 우우우우.